네, 안녕하세요. 타몽입니다. 3월 12일 점검이랑 개최예정 이벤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검은 이제 현재 진행되고 있겠죠. 네, 그래서 오후 6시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신규 픽업 유닛이 새 친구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티더 리메이크 티더랑 유나레스카는 7성, 그 다음에 이사르는 max가 6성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유닛 소개는 위키에 등록이 되는 대로 블로그에 정리해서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벤트 던전 에본돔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벤트 기간은 점검 종료 후부터 2주 뒤인 목요일 점검 시작 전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 이벤트 보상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벤트 유닛이 있는데, 키마리라는 친구입니다. 슈퍼트마템을 보게 되면 롱기누스라는 양손 무기가 아니라 한손용 창인데요. 공격력 177에 점프 계열 어빌리티가 피해량이 상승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이번 기회에 공격력이 상당히 높은 창 무기를 획득해 놓으시는 게 좋겠네요. 다음으로는 유닛 보너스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일단 신규 캐릭터 새 친구 7성이 200%, 그 다음에 루루 7성, 그 다음에 아론 7성, 그 다음에 리메이크 티더 6성, 유나레스카 6성, 그 다음에 새로운 그 이벤트 친구 6성이 100%, 그 다음에 루루 6성, 아론 6성, 그 다음에 신규 캐릭터 6성, 그 다음에 류크가 75%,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름을 모르겠네요. 이 친구는 50%라고 되어 있으니까 유닛 보너스를 참고하셔서 파티 구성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신규 고난도 퀘스트 금단의 입 아트모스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벤트 기간은 일주일이니까 오늘 이제 점검이 끝나면 바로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쿠포가 알려주는 거는 HP를 흡수하고 능력치 감소랑 능력치 효과 해제를 많이 사용한다고 하니까 이에 대해서 좀 대책이 필요하겠네요. 그 다음에 흡수하기를 일정 횟수 사용하면 유닛 한 명이 전투에서 이탈하게 되는 어빌리티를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전으로 끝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악마형 유닛인 것 같아요. 악마 킬러가 유효하다는 거 보면. 퀘스트 완료 보상은 해체라는 어빌리티를 얻을 수 있는데, 적 한 명의 일부 능력치 효과 해제 플러스 다음 턴에 아군 전체 공방마정 상승 효과인 크로노 시프트가 발동이 된다고 합니다. 상당히 좋은 어빌리티니까 얻어 놓으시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레이드 릴리스 레이드 코인을 얻을 수 있고, 라피스 200개, 트러스트 10%를 얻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출석보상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데 점검 종료 후부터 21일 토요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출석보상은 이렇게 돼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잠재 어빌리티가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대상은 아론과 루루고, 일단 잠재 어빌리티는 위키에 등록이 되는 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 자세한 내용은 영상을 찍어서 가치가 있다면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홍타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